사무엘 시대에 하나님을 상징하는 유일한 것이 바로 법궤였습니다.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전을 상징하던 것 또한 이 법궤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하여 블레셋에게 이 법궤를 빼앗겼다라는 것은 성전을 잃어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반면에 블레셋은 자신들이 믿는 다곤 신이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를 이겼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들의 다곤 신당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그냥 엎드려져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종의 표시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형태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곤 신상을 다시 일으켜 세워놓고 다음날 보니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이 잘린 채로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다곤 신은 블레셋 족속이 믿는 가장 큰 신이었는데 하나님 손에 의해서 무력함이 그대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머리가 잘렸다는 것은 이제 생각 없는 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손목이 잘렸다는 것은 아무런 것도 할 수 없는 능력 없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것은 여호와의 손입니다. 다곤의 우상을 잘랐던 것도 여호와의 손이고 곳곳에서 재앙을 일으켰던 것도 바로 이 여호와의 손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11절에 보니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서 엄중이라는 단어는 카베트라는 단어로서 영광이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영광스럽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적진에서 하나님 홀로 싸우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전쟁에서는 침묵하셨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이 전쟁은 우상 대 법궤의 싸움이었습니다. 이 싸움은 여러 면에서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과 신이 직접 맞부딪혀 싸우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과 우상을 섬기는 이방 세력 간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 싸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하나님은 왕국시대 내내 바알 우상과 싸웠고 바벨론의 마르둑과 싸웠고 로마 시대에는 황제 권력과 싸웠습니다. 오늘날에는 맘몬과 싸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의 최후의 전쟁은 사탄과 그리고 사망과의 싸움이 되겠습니다. 무엇이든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세력에 맞서서 하나님은 싸우고 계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전쟁에서 진 것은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을 오판한 세력에 대항하여 하나님은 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다곤의 목을 쳤고 블레셋 온 땅을 재앙으로 쳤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바로 여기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염려하기 전에, 우리가 무슨 계략을 깨를 쓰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의 희망을 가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정의나 평화, 사랑, 생명이 가득한 세계는 인간의 꿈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가 그런 행복과 조화를 누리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어둠의 때에도 묵묵히 그 나라를 향하여 앞장서 가고 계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법궤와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물질 숭배의 신앙입니다. 물질을 숭배하는 신앙은 물질에 어떤 신적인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법궤가 하나님을 상징하고 대리하기도 하지만 법궤가 바로 하나님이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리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 도구가 본래의 목적을 상실하면 능력을 잃습니다. 만약 법궤가 하나님이셨다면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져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할 때도 법궤를 빼앗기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훼손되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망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일찍이 예루살렘 성전 낙성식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라고 말하면서 성전이 어떤 곳이라고 말하는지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 이름을 거두어 가시면 한낱 그 성전은 돌덩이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돌덩이에 매어 있는 분이 결코 아니신 것입니다.
그러다 신약시대를 지나 현대사회에 이르면 이런 물질 숭배적인 요소는 약화되었습니다. 물질은 물질일 뿐이지 거기에 어떤 신비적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특정 장소가 우리에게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특정 성전을 만들지 않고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영의 예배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은 외부의 물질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거룩과 경건은 어떤 의식이나 물건이나 공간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물질 숭배의 유혹은 우리 주변에 항상 잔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숭배에 대한 유혹은 계속 우리를 그렇게 틈타서 아주 견고하게 집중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중세교회에서는 유물을 숭배하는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성스러운 유물을 모으면 연옥에서의 죄를 면제받거나 신비한 능력이 나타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 이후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신칭의의 교리는 이런 어리석은 유물 숭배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했습니다. 성상 파괴의 논쟁도 그렇습니다. 종교개혁 과정에서 성상 파괴의 문제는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칼빈을 비롯한 개혁주의자들은 성상 숭배는 인간 타락의 결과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물질성을 극복해야 온전한 영적인 지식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칼빈은 나무 십자가상조차도 우상시하는 극단적인 흐름으로 흐르기도 했습니다. 루터는 중도적인 입장이었는데 물질은 중립적이며 인간의 마음이 문제다라고 하며 보이는 우상보다는 마음의 우상숭배를 타파하라고 외쳤습니다. 중세교회가 성상 숭배를 권장했던 데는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긴 있었습니다. 성경과 지식이 부족했던 민중들에게 성상이나 성화, 그림처럼 탁월한 교육적인 수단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유함을 주시고 인간에게 결정권을 주셨는데 다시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어떤 작품이나 물질이나 공간에서 어떤 분위기, 아우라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영적인 감동을 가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감동을 주는 것은 결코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감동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은 징크스나 미신들을 가지고 있거나 믿습니다. 다곤신의 잘린 머리와 두 손목이 문지방에 놓였는데 그 이후 제사장들은 문지방을 밟지 않는 전통이 생겨났다고 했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문지방 밟는 것은 좋지 않게 여겼습니다. 아마도 집안을 지키는 신이 문지방에 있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신을 노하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운동선수들 중에는 선을 밟지 않거나 특정 물품을 소장하거나 특정 행동을 해야 그날의 부정을 타지 않고 그렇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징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물질 숭배의 잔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법궤는 우상의 목을 잘랐을 뿐만 아니라 그 지방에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아스돗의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성을 쳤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가드로 옮기자 그곳에서 독한 종기의 재앙이 임해 큰 환난을 당합니다. 그래서 10절 하반절에 보면 블레셋 백성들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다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법궤가 옮기는 곳마다 재앙을 내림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에서 재앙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내릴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블레셋이 이 재앙을 당하지만 이스라엘에서도 재앙이 내릴 때마다 백성이나 선지자들은 그것이 하나님이 내리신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다른 나라들이나 다른 시대에도 그러합니다. 우리 조선시대에도 가뭄이 들거나 흉년이 들면 그것을 왕의 부덕의 소치로 여겼습니다. 불운한 재앙들이 닥치면 그것을 우리의 죄나 특정한 잘못에서 찾으려는 경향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합당하고 타당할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내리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사랑하셨는데 이들이 덧없이 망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간을 향해 더 이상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는 노아 홍수 이후에 다시는 홍수로 심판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으로 주어진 무지개와도 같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활을 이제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신앙의 원인, 재앙의 원인을 하나님의 심판에 찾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우주를 심판하시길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사랑하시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재앙에 맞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믿기에 우리는 재앙에도 하나님의 알 수 없는 신비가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든 우연히 일어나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재앙이 일어난다라고 할지라도 그 재앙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신 것입니다. 재앙은 대부분 인간의 잘못이나 실수에서 발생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앙 앞에서 하나님을 탓하는 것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일어난 재앙에서 하나님의 교훈과 뜻을 찾는 것이 바로 현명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일어난 재앙, 그것을 바라보는 옳은 관점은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그러한 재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고통과 절망 속에서 지내도록 그래서 우리를 재앙으로 몰아넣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모든 재앙이 돌이킬 수 없는 심판으로 해석하여서 하나님을 무지한 분으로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재앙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평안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지금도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순절 다락방 이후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성령님은 교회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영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정신과 마음속에 함께 하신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떤 사람에게나 또 주문이나 주술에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물으면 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식을 주심으로 우리가 자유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의 결정은 곧 하나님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성전이나 법궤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물질이나 권세나 권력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런 미신과 두려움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안에서 참다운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